안녕하세요. 김프로스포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기는 국내 프로야구 LG 트윈스 대 두산 베어스, 롯데 자이언츠 대 기아 타이거즈, 한화 이글스 대 SSG 랜더스 이렇게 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는 잠실에서 열리는 LG 트윈스와 두산 베어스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LG의 선발 투수 최원태는 이적 후 첫 번째 등판이며 이번 시즌 6승 4패, 평균 자책점 3.25, WHIP 1.16, 탈삼진 78개, 승리기여도 2.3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원태의 주무기는 137km의 슬라이더이며 145km의 패스트볼과 129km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산을 상대로는 2패와 5.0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두산의 선발 투수 브랜든은 이번 시즌 3승 1패, 평균 자책점 0.87, WHIP 0.90, 탈삼진 35개, 승리기여도 1.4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브랜든의 주무기는 146km의 패스트볼이며 130km의 슬라이더와 137km의 커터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LG를 상대로는 아직까지 기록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LG는 이번 시즌 52승 2무 33패로 리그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 팀 타율 2할 8푼 4리, 팀 평균 자책 3.66, 실책 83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두산은 이번 시즌 44승 1무 40패로 리그 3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 팀 타율 2할 5푼 5리, 팀 평균 자책 4.02, 실책 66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7승 2패로 LG가 우위에 있습니다. LG는 두산과의 9차전에서 7대6으로 승리하면서 3연승을 달렸습니다. 선발 투수 이지강이 4.1이닝 3실점으로 일찍 내려갔음에도 타선의 집중력을 바탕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2점 차로 뒤지던 9회 초 상대의 실책을 틈타 동점을 만들었으며 10회 1사 3루에서 오지환의 적시 2루타가 나오면서 역전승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두산은 LG와의 9차전에서 6대7로 패배하면서 4연패에 빠졌습니다. 선발 투수 김동주가 4.1이닝 2실점하며 조기 강판되었고 결정적인 수비 실책과 계투진의 난조가 패인이었습니다. 특히 5회 초 2사 만루 상황에서 나온 실책과 9회 초 1사 1, 3루 상황에서 나온 실책 등 위기마다 수비가 흔들리면서 경기를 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두산 베어스의 홈에서 치러지며 투타 밸런스에서 앞서는 두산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LG 선발 투수 최원태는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5이닝 4실점으로 부진한 투구를 했으며 두산을 상대로도 3경기에서 17.2이닝 동안 10실점하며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두산 선발 투수 브랜든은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했으며 대체용병으로 들어온 이후 모든 경기에서 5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좋은 투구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LG는 두산 투수진을 상대로 박해민이 타율 3할 9푼 3리, 문보경이 타율 3할 8푼 5리와 홈런 2개로 좋았고 두산은 LG 투수진을 상대로 정수빈이 타율 3할 7푼, 양의지가 3할 5푼 5리로 좋았습니다. 이번 경기는 브랜든의 호투가 기대되며 LG 계투진의 피로도가 누적된 상황에서 어제 경기에서 두산의 타격감이 올라왔기 때문에 두산이 연패 탈출에 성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두산 베어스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는 광주에서 열리는 롯데 자이언츠와 기아 타이거즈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롯데의 선발 투수 한현희는 이번 시즌 4승 8패, 평균 자책점 5.59, WHIP 1.71, 탈삼진 52개, 승리기여도 마이너스 0.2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현희의 주무기는 143km의 패스트볼이며 127km의 포크와 129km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기아를 상대로는 2패와 6.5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기아의 선발 투수 파노니는 이번 시즌 0승 0패, 평균 자책점 2.00, WHIP 1.21, 탈삼진 9개, 승리기여도 0.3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노니의 주무기는 140km의 커터이며 143km의 패스트볼과 120km의 커브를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롯데를 상대로는 아직까지 기록이 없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롯데는 이번 시즌 41승 44패로 리그 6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 팀 타율 2할 5푼 5리, 팀 평균 자책 4.41, 실책 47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기아는 이번 시즌 39승 1무 42패로 리그 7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 팀 타율 2할 6푼, 팀 평균 자책 3.82, 실책 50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5승 5패로 백중세에 있습니다. 롯데는 기아와의 10차전에서 1대4로 패배하면서 2연패에 빠졌습니다. 선발 투수 이인복이 3.1이닝 3실점하며 일찍 내려간 가운데 중간 계투진에 호투가 있었지만 타선이 침묵한 것이 패인이었습니다. 특히 롯데 타선은 대타로 나선 박승욱이 2안타, 윤동희와 김민성만이 안타 하나씩 치는 등 단사 안타에 그치는 심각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기아는 롯데와의 10차전에서 4대1로 승리하면서 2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선발 투수 윤영철이 6이닝 무실점의 완벽투를 보여준 것이 결정적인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또한 타선에서는 홈런 하나 포함 4타수 3안타를 친 나성범의 활약이 빛났는데 4회 초 공격에서 상대의 실책을 틈타 3점을 얻어내면서 승리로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기아 타이거즈의 홈에서 치러지며 투타 밸런스에서 앞서는 기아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롯데 선발 투수 한현희는 가장 최근 선발 등판인 SSG전에서 4.1이닝 5실점으로 부진한 투구를 했으며 기아를 상대로도 9.2이닝 동안 7실점하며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기아 선발 투수 판호니는 직전 NC와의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펼쳤으며 지난 시즌 롯데를 상대로 두 경기에서 1승과 3.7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롯데는 판호니를 상대로 한동희가 3타수 2안타, 전준우가 4타수 2안타로 좋았고 기아는 한현희를 상대로 나성범이 타율 5할 2푼 4리와 홈런 2개, 최형우가 타율 4할과 홈런 4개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기아 타자들이 한현희를 상대로 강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롯데 타선이 침체된 상황이기 때문에 기아에게 유리해 보이는 경기입니다. 결과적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는 문학에서 열리는 한화 이글스와 SSG 랜더스의 대결입니다. 원정팀 한화의 선발 투수 한승혁은 이번 시즌 0승 1패, 평균 자책점 5.60, WHIP 1.72, 탈삼진 21개, 승리기여도 마이너스 0.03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승혁의 주무기는 147km의 패스트볼이며 135km의 슬라이더와 145km의 투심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1패와 36.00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팀 SSG의 선발 투수 오원석은 이번 시즌 5승 7패, 평균 자책점 4.72, WHIP 1.47, 탈삼진 58개, 승리기여도 0.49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원석의 주무기는 142km의 패스트볼이며 130km의 슬라이더와 128km의 체인지업을 섞어 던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한화를 상대로는 1패와 6.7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팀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원정팀 한화는 이번 시즌 37승 3무 44패로 리그 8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3승 2패, 팀 타율 2할 4푼 1리, 팀 평균 자책 3.96, 실책 60개를 기록 중입니다. 홈팀 SSG는 이번 시즌 49승 1무 35패로 리그 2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 팀 타율 2할 5푼 9리, 팀 평균 자책 4.11, 실책 69개를 기록 중입니다. 두 팀 간의 상대 전적은 6승 1무 3패로 SSG가 우위에 있습니다. 한화는 SSG와의 10차전에서 3대6으로 패배했습니다. 선발 투수 장민재가 2이닝 5실점하며 조기 강판된 것이 패인이었습니다. 중간 계투진이 나머지 7이닝을 단 1실점으로 잘 막아줬으나 타선이 3점을 득점하는데 그치면서 승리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특히 상대 선발 박종훈을 공략하는데 실패했던 것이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SSG는 한화와의 10차전에서 6대3으로 승리하면서 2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선발 투수 박종훈이 6이닝 무실점 완벽투를 해준 것이 결정적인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또한 타선에서도 집중력을 보여줬는데 특히 2회 무사 1-3루 상황에서 적시타와 상대의 실책을 묶어 대거 5득점하면서 승리할 수 있는 점수를 만들어줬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SSG의 홈에서 치러지며 투타 밸런스에서 우위에 있는 SSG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한화 선발 투수 한승혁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2.2이닝 3실점하며 부진한 모습이었으며 SSG를 상대로도 두 경기에서 1이닝 4실점하며 약한 모습이었습니다. SSG 선발 투수 오원석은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으로 호투했으나 한화를 상대로는 4이닝 3실점하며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타격에서 한화는 오원석을 상대로 김태연이 타율 4할 5푼 5리, 채은성이 3할 3푼 3리와 홈런 2개를 기록했고 SSG는 한승혁을 상대로 최정이 타율 5할 4푼 5리와 홈런 하나, 김성현이 5할로 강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두 팀 모두 불펜 투수들을 통해 경기를 풀어가야 할 가능성이 높은 가운데 어제 많은 불펜 투수를 소모한 한화에게 부담이 될 것으로 보이며 SSG가 기복은 있지만 득점 찬스에서 집중력은 좋기 때문에 SSG가 좀 더 좋은 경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SSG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초안 분석으로 만들어진 영상으로 최종 픽은 다를 수 있습니다. 최종 픽 또한 오직 무료 가족방에서만 공유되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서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